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목요일 오후입니다. 원래 오늘도 직장에 나가야 되는데, 요즘에 내가 여름 휴가를 받아서요. 그래가지고 여름 휴가를 받아서 지금 집에 있는 겁니다. 오늘 여행을 떠나려고 했었는데 비가 오고 또 여행을 가려고 하는 지역에도 비가 내리는다는 일기예보를 듣고 그래가지고 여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내일은 내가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 지역에 비가 오질 않는다고 하네요. 그냥 구름만 끼고 흐려 있다. 그렇게 일기예보가 나와요. 그래서 내일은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내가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 지역은 강원도입니다. 구체적인 지역은 갔다 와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내일은 강원도 특정 지방이 비가 오지 않고 그냥 흐리기만 하고 있다. 그래서 강원도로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많아서 시간이 많고 또 얘기 여러분들한테 할 얘기에 있어서 이제 녹화를 또 하는데요. 언젠가 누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뭐 자율주행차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느 한 사람이 그러더구만. 자율주행차 시대가 오면은 차를 사지 않는 시대가 올 것이다. 차를 공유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자율주행 시대에는 차를 사지 않고 공유하는 시대가 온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말을 듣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말이죠. 공산주의가 왜 멸망했습니까? 공산주의는 인간의 본성을 무시한 주의이기 때문에 멸망한 겁니다. 소련이 이 공산주의를 하다가 소련이란 국호도 그러고, 잠깐만요. 소련이란 국호도 다 그러고 러시아라고 예전에 하던 명칭을 바꾸고 국가 체제를 바꿨잖아요.
그럼 왜 공산주의는 공산주의가 멸망한 근본 원인이 뭔 줄 아십니까? 인간 본성에 반하기 때문에 인간 본성에 반대로 가기 때문에 멸망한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이라는 건 뭘까요? 소유욕이 인간의 본능이에요. 소유욕. 예? 소유욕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뭘 자율주행차 시대에는 공유 시대가 온다. 그러면 지금은 뭐 공유가 없나요? 지금도 공유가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들 렌트카라는 게 있잖아요. 차를 빌리는 렌트카. 그게 바로 공유입니다. 공유. 지금도 공유가 있어요. 공유가 있지만은 극히 일부에 렌터카를 이용하는 거는 극히 일부분 사람들에 지나지 않고 다 자기 차를 소유하잖아요. 소유욕이라는 건 말이죠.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입니다. 여러분들 불교에, 난 불교 신자가 아니지만 불교의 그 법정 스님이 무소유를 부르짖었잖아요. 그 법정 스님은 뭔가요? 우리와 같은 일반 사회인이 아니잖아요. 한평생 절에 가서 기도하고 그러던 사람이잖아요. 그런 한마디로 종교인이었었다 그 말입니다. 그런 종교인이란 특수한 신분이라서 그렇게 무소유를 얘기한 것이지. 인간의 소유란 것은 인간의 본성이에요. 예? 본성이기 때문에 아무리 무슨 자율자동차 시대가 온다고 하더라도 차는 소유하게 돼 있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은 뭐 공유가 없습니까? 지금도 있잖아요. 렌터카라는 게 그게 공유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렌터카 업체는 있어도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차라고 소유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자율주행차 시대가 오면요, 소유욕이 더욱 폭발할 겁니다. 왜냐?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운전하는 그런 부담에서 해방이 되기 때문에요. 소유욕이 더욱 폭발할 겁니다. 지금도 뭐 차를 안 산다든지 공유를 하겠다든지 공유 좋아하는 사람들, 공유경제 뭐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가난뱅이들이 하는 얘기예요. 가난뱅이들이. 차를 살라니 돈은 없고, 매달 10만 원, 20만 원 저축해서 목돈을 만들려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걸 인생의 목표로 알고 사는 가난뱅이들이 하는 얘기가 바로 공유 타령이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공유를 부르짖는 사람 중에는 법정 스님과 같은 종교인이라는 특수한 신분 때문에 무소유를 주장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법정 스님과 같은 특수한 신분이 아닌 일반 사회인이 무소유를 부르짖고 공유를 부르짖는 거는 뭐냐? 가난뱅이다 그 말입니다. 가난뱅이들이 그렇게 무소유를 부르짖고 공유를 부르짖는다 그 말이에요. 아니 나부터도 가난하니까 공유를 부르짖는 거예요. 무소유를 부르짖는 겁니다. 왜? 내가 돈을 잘 버는데 왜 남이 쓰던 물건을 남과 공유를 합니까? 내 소유를 내가 갖지. 소유욕. 응? 그래서 소유욕은 인간의 본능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공산주의가 왜 멸망했습니까? 이런 인간의 본능인 소유욕에 반하는 그런 그 정치를 했기 때문에 공산주의는 멸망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신문에 보니까 말이죠. 수천억의 빚을 남기고 야반도주했다. 누가? 이 바로 공유 기업을 운영하던 그 시 운영자가, 기업가가 수천억의 빚을 남기고 야반도주해서 지금은 아주 전혀 모른다. 어디 가서 어떻게 있는지 모른다. 4조 원 스타의 몰락. 이렇게 이제 신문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것은 말이죠. 이 기사를 읽어보고 내가 느낀 게 그겁니다. 이 공유 기업이 몰락했다는 것은 이 사실은 단순한 한 개 기업이 몰락했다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고 이 기사는 근본적으로 공유경제에 대한 생각을 깊이 갖게 하는 그런 사건이다라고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수천억의 빚을 남기고 그 기업주가 야반도주했다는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 문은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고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인 다이웨이 행방도 불분명하다. 28일 중국 IT 매체 콰이커지 등은 베이징 하이덴규에 있는 오포 사무실을 찾아가 보니 텅텅 빈 상태였다며 이같이 보도했다. 그러니까 베이징에 있는 오포라는 기업이네요. 오포라는 기업인데 거기 사무실을 찾아가 보니 텅텅 빈 상태였다며 이같이 보도했다. 한때 세계 최대 공유 자전거 업체로 명성을 떨쳤던 중국 오포가 하룻밤 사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공유 자전거를 하는 업체네요. 자전거를 공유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근데 그 아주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쳤다고 야단했지만 어느 날 하루아침에 멸망하고 그 오포를 운영하던 경영주는 야밤도주에서 사라졌다 그 말이죠. IT 업계에서는 오포의 처참한 말로를 두고 제대로 된 수익 모델 없이 아이디어와 투자금만 믿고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해 온 공유경제의 현실이자 예견된 비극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이 공유경제의 바로 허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 나타내는 사건이죠. 그래서 이제 공유경제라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유경제라는 게 그게 허상이다. 공유경제라는 건 허상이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인간의 본능은 뭡니까? 소유욕이 인간의 본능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본능을 무시한 공유경제라는 거는 이건 허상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포는 노란색 공유 자전거 샤오 황처로 창업 2년 만에 기업가치 40억 달러, 약 4조 7,700억 원을 달성한 공유경제업계의 슈퍼스타였다. 2015년 6월 베이징 대학 재학생인 다이웨이가 동료 학생 2명과 함께 교내에서 자전거 공유 사업을 펼치며 시작했다. 그러니까 2015년 6월에 베이징 대학에 다니던 다이웨이라는 그 학생이 이 친구 2명과 함께 교내에서, 학교 내에서 자전거 공유 사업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2015년에. 그러니까 오늘이 올해가 2020년이잖아요. 2020년이니까 불과 5년 만에 이제 수천억의 빚을 지고 야반도주하고 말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사건은 단순히 이 한 개의 기업이 몰락했다는 그런 단순한 사실이 아니고 공유라는 거는, 공유경제라는 거는 참으로 이렇게 허상인 것이다라는 걸 뼈저리게 말해주는 그런 의미 깊은 사건이다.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시간에 말이죠. 내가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여러분들 공유라는 걸 좋아하지 마십시오. 예? 공유는 바로 그게 공산주의예요. 여러분들. 아까 내가 얘기한 게 그 되풀이 됩니다만은 법정 스님은 종교인이라는 특수한 신분이라서 이제 무소유를 주장한 거고, 일반적으로 나같이 이제 평범한 사회인이 무소유를 주장하는 건요, 그건 정상이 아닌 사람이에요. 소유를 주장해야죠. 예?
근데 소유를 주장해야 정상인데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공유를 외치는 게 왜 공유를 외칠까요? 가난뱅이들이 공유를 외치는 겁니다. 가난뱅이들이. 예. 뭘 물건을 살래도 돈이 없어 물건을 못 사고 이러니까 지가 가난하니까 공유를 외치는 거예요. 원래 인간의 본능은 소유하는 게 본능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번 사건은 일개 한 개 기업이 몰락했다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공유경제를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하는 사건이고 공유경제야말로 허상이다. 인간의 본성과 반대되는 허상이다. 그래서 우리는 공유경제 타령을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까도 했지만 자율자동차 시대가 도래하면 뭐 차를 공유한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때는 소유욕이 더욱 폭발할 것이다. 더욱 차가 많이 팔릴 것이다. 왜냐? 운전이라는 의무감에서 해방이 되니까요. 소유욕이 더욱 폭발하는 겁니다. 근데 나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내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예? 내가 가난뱅이라고. 내가 가난뱅이 돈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돈 없는 가난뱅이가 물건을 못 사니까 괜히 뭐 공유 어쩌고 떠드는 거지. 돈이 생겨봐요. 소유하죠. 아까 내가 지금 물건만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사람도 그렇습니다. 결혼도요. 돈 있고 키가 늘씬하고 잘생겨봐요. 왜 결혼을 안 합니까? 왜 독신자가 생깁니까? 예? 여자도요. 남자라는 건 말이죠. 여자를 물건 취급해서 뭐 좀 좋지 않지만 어쨌든 남자라는 것은 말이죠. 여자를 소유하고 싶은 소유욕이 있어요. 그런데 여자도 하나의 소유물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원래 남자라는 건 여자를 소유하고 싶은 본능을 가지는 게 남자인데 그렇게 여자를 소유 안 하고 평생 독신으로 산다. 왜 그럴까요? 첫째는 가난뱅이고, 둘째는 키가 작고, 셋째는 변변한 직업을 못 가지고 있고, 이렇다 보니까 혼자 사는 겁니다. 소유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 그렇잖아요. 내 말이 사실이잖아요. 여러분, 돈 많은 재벌이 독신으로 사는 거 봤습니까? 어느 누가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이렇게 말꼬리 잡는 사람이 그럴 거예요. 이승열이 말꼬리 잡는 사람이 그럴 거예요. 저 이승열이는 맨날 돈, 돈, 돈 타령 돈만 한다고. 웃기지 마시오.
돈이란 거를 고상한 말로 바꿔봅시다. 돈이란 말을 고상한 말로 바꾸면은 경제라는 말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이 세상 모든 길은 경제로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내가 내일 강원도로 여행 간다 그랬잖아요. 강원도로 여행 가면 뭐 공짜로 갑니까? 흙 파가지고 뭐 갑니까? 예? 차비 들죠. 가면 또 음료수라도 사 먹어야지. 예? 점심이라도 사 먹어야지. 어디 가면 입장료 들지. 뭐 등등. 움직이면 돈이죠. 아, 가만히 앉아서 숨만 쉬어도 돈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한 게 돈인데 돈이 전혀 돈을 우습게 알고 돈을 안 벌으면 숨도 쉴 수가 없어 죽는 겁니다. 여행도 못하고 감옥살이처럼 오도 가도 못하고 살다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을 그렇게 돈이란 걸 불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게 누가 그래. 이승열이는 돈 많은다고. 그래. 그래서 이승열이가 왜 장가를 안 가냐, 독신을 사냐, 또 이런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더구만. 뻔할 뻔짜잖아요. 남자가 독신을 산다면 뻔할 뻔짜 아닙니까? 내가 그랬잖아요. 남자의 본능은 여자를 소유하는 것이 남자의 본능이다. 이랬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본능인데 본능과 반대 방향으로 독신을 살으니 그게 왜일까요? 여러분들과 같이 철없는 사람은 그래. 철없는 사람들은 이승열이가 돈만 한다고 그러지만 세상을 살아보고 철이 든 사람은요, 어느 개똥이나 이승열이가 독신으로 산다. 단박 알아차립니다. 아, 돈이 없는 사람이로구나. 돈이 없고 키가 작은 사람이로구만 태번에 알아차립니다. 여러분들 내가 지금 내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뭐, 아니, 목이 뭐 늘씬해 보이는데, 목이 길어 보이는데 어쩌고 이러면서 뭐 키가 커 보이는구만. 내가 카메라 앞에 말이죠. 이 캠코더를 앞에다 놓고 찍는데, 이 사람이 커 보이게끔 또 찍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그런 기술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내가 커 보이게 이렇게 앉은 그 몸체가 커 보이게 이렇게 찍으니까 그렇죠. 사실 내가 어디 나가보면 다른 사람과 내가 혼자 1인 방송을 하잖아요. 1인 방송을 하니까 나 혼자를 봤을 때는 뭐 별로 작지 않게 보이는데 나가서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볼 땐 작다 그 말이죠.
여러분들, 내가 57년생이에요. 예? 우리 아버지도 키가 큰 사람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내가 키가 큰 DNA를 못 받았다는 그런 점이 있고, 또 두 번째는 50년대가 얼마나 가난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내가 언젠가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어렸을 때 이 쌀밥이라는 걸 먹어보지 못하고 큰 사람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50년대 사람입니다. 한국전쟁이 끝나고 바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과 같은 영양가 있고 좋은 음식들을 먹어봤을까요, 내가? 여러분들 나를 뭐 청년이네 어쩌고 하죠? 내가 이제 내년이 이제 몇 달만 있으면 내가 65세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하여튼 그건 그렇고. 그래서 내가 혼자 독신으로 산다고 하면 세상 물정 아는 사람은 대번에 알아차립니다. 아, 이승열이 저게 돈이 없구만. 돈이 없다는 걸 대번에 알아차립니다. 돈이 없으니까 여자를 소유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키가 작아서 뭐 여자를 소유 못한다? 헛소리입니다. 돈이 많으면 말이죠. 이재용이나 SK그룹 최태원이 같이 돈이 많으면요, 키가 난쟁이라도 여자를 소유해요. 그러니까 첫째는 돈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얘기하다가 이 다른 엉뚱한 방향으로 얘기가 빗나갔는데, 사람은 소유욕이 본능인데, 본능적으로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뭐 공유를 부르짖고 이렇게 떠드는 작자들은 가난한 놈들이 그렇게 떠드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국의 오포 기업이, 오포 기업이란 건 자전거 공유를 하는 기업이었었는데 허망하게 무너졌다. 그것이 왜 그렇게 허망하게 무너졌느냐? 수천억의 빚을 남기고 경영자가 야반도주했다. 그게 왜 그렇게 됐느냐? 인간의 본능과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공유하는 그런 기업이었기 때문에 망했다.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내가 내일은 또 강원도로 여행을 가니까 여행을 갔다 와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올리겠습니다. 난 말이죠, 여러분들에게 시시콜콜 재미난 얘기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아주 샘물 솟듯이 샘 솟듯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승열이 얘기를 계속 기대해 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뭐 구독을 하든 안 하든 그건 여러분들 자유예요. 구독해달라고 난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행을 갔다 와서 그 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